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받은 Father's Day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. 그것은 바로 CZ P ten full size죠. 리뷰를 시작하죠. 네, 박스에 뭐가 있는지 보죠. 네, 잘 아시겠지만 최근엔 제가 드레인랜드에서 사격 시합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했기 때문에 제가 가진 총보다 조금 더 full size고 하지만 너무 크거나 무겁지 않은 것을 제가 생각했었죠. 하고 사실 이 총은 그 전부터 제가 좀 생각해봤지만은 가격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실제 Canik 에스에프엑스 Steel Frame도 제가 생각해봤고요. 또 Blu Armor의 Hatchet도 생각했죠. 그리고 또 제가 원했던 것은 바로 이 Optic Ready, 그래서 red dot 달기를 바랬는데 이번 Father's Day에 선물을 뭐를 받을까 고민하다가 그날 제가 search해봤더니 Father's Day special로 이 권총이 사백십구 불에 나왔습니다. 말도 안 되게 싸게 나왔죠. 보통 한 육백칠십오 불 정도 하는데 정말 싸게 샀어요. 네, 가장 먼저 가격을 말하면은 이 권총은 보통 한 육백칠십오 불 정도 하고 제가 가장 싸게 나온 것을 본 게 한 오백구십구 불입니다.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 권총이 사백십구 불에 나왔을 때는 뭐 더 이상 고민할 게 없었죠. 그래서 무조건 제 선물로 결정하고 구입을 했죠. 근데 요 위에 보면은 이 자물쇠랑 총 닦는 것들이 있고요. 매뉴얼도 있고 또 여기에 보면은 grip back strap 사이즈 두 개가 더 있죠. 그래서 손 크기에 따라서 쓸 수가 있고요. 또 여기에 가짜 총알도 있고 또 이 Allen wrench도 두 개 따라왔습니다. 그리고 열아홉 발짜리 탄창이 두 개 따라왔고요. 그리고 당연히 권총이 있죠. 네, 잘 아시겠지만 이것은 구 밀리미터고요. 씨지에서 나온 Striker Fire 권총이죠. 이 권총의 전체 길이는 팔 인치고요. 높이는 한 오 점 오 인치고 폭은 일 점 이육 인치고요. 총열 길이는 사 점 오 인치입니다. 이 총열이 한 사 점 오 인치면 너무 크지도 않고 또 정확하게 쏘기에는 충분한 총열 길이죠. 총의 무게는 이십팔 점 이 온스고요. 그러면 한 일 파운드하고 십이 점 이 온스 정도 되고요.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이 bevel tear가 상당히 높게 있기 때문에 손이 상당히 높게 올라갈 수 있고요. 또 이 trigger guard 밑에 undercut이 있어서 손이 깊게 들어가죠. 해서 잡았을 때 상당히 기분이 좋고 이 권총은 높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natural point하기에 상당히 좋을 뿐만 아니라 이 반동 컨트롤하기에 상당히 좋죠. 이 권총의 sight를 보면은 night sight고요. 앞과 뒤가 있는데 보통 제가 그 전에 리뷰 봤을 때 보면 뒤에 sight는 이 점이 없다고 했는데 이 권총은 점이 다 세 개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뒤에 건 좀 더 작고 앞에 건 좀 더 큰데 실제 제가 껌껌한 밤에서 한번 이렇게 봤는데 상당히 보기 좋고요. 근데 또 한 가지는 그 전에 제가 리뷰 봤을 때는 이 사이즈 너무 낮아서 이 red dot에 달면은 co-witness가 안 될 거라고 했는데 이 사이즈는 바뀌어서 나온 건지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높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red dot에 달면 알 수 있겠죠? 네, serration은 여기 충분히 있고요. 상당히 거칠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고요.
이 action release는 좀 납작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을 때 방해가 안 되지만은 실제 누르면 한 손으로 충분히 될 수 있고요. 또 이 takedown 레버는 글락 스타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고요. 또 이 magazine release도 이렇게 보면 한 손으로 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. 예, 총의 밑에는 액세서리 레일이 있죠. 그래서 여기다 flashlight나 뭐 레이저를 달 수 있고요. 저는 손이 large 사이즈죠. 그리고 이, 이 그립을 보면 잡았을 때 충분히 잡히긴 좋아요. 근데 한 가지 문제는 너무 폭이 좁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여유가 없죠. 그래서 지금 이것은 small 사이즈지만 medium과 large로 바꿀 수 있는데 이 그립 사이즈가 다 커지는 것이 아니고 이 back strap만 둥그렇게 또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사격했을 때 총이 움직인다는 게 문제죠. 해서 실제 저는 이 그립의 back strap이 이렇게 납작한 것도 좋아합니다. 이렇게 툭 튀어나온 거 말고. 또 실제 저는 이 씨지피오원 이 rubber 그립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스타일로 좀 여기를 딱 좀 잡을 수 있는 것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한번 알아보죠. 근데 또 이 그립에 보면 이렇게 톡톡 튀어나온 것들이 딱 잡았을 때 이 피부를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잡고 사격하면 이 그립이 탄탄하고 좋아요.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오래 잡고 있으면 잡고 있을수록 이 피부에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불편하죠. 뭐 아픈 건 아닌데 이렇게 편하진 않아요. 그래서 한 요 정도만 잡고 이렇게 봐도 피부에 파고 들어가는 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그립을 뭔가로 좀 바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실제 저는 여기에 Talon 그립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 Talon 그립의 한 가지 문제는 딱 몰딩 해 놓으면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뒤에 back strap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밑에 mag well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없죠. 해서 잘 아시겠지만 버지니아에서는 open carry가 가능하기 때문에 open carry 할 때는 mag well을 빼고 또 실제 competition 할 때는 mag well을 달고 싶기 때문에 그게 좀 마음에 걸려요. 네, 다음엔 방아쇠 볼까요? 모두가 다 이 방아쇠 너무 좋다고 하는데 어떤지 한번 보죠. 네, 방아쇠 당기면 이 원에 딱 닿죠? 하고 당기면 상당히 깔끔하고요. 그런 반면에 리셋도 좋아요. 하지만 이 방아쇠가 제가 느끼기 약간 무거워요. 아마 한 사 점 오나 오 파운드 정도 될 것 같은데 약간 무겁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. 네, 사 파운드하고 십오 점, 십오 점 육 아운스죠. 약간 무겁습니다. 네, 처음에 이 방아쇠 무게에 좀 실망을 했는데 제가 이 방아쇠 당기면 당겨보서 한 가지 느낀 것은 사격했을 때 방아쇠를 prep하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하고 이 상태에서 발사하고 싶을 때 그냥 당기면 되죠. 그런 반면에 이 씨지피오원 지금 총 없는 거 확인했고요. 실제 방아쇠를 당기려고 prep할 때 어느 땐 그냥 나갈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 발사된 적이 몇 번 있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쩌면은 이렇게 딱 prep하고 발사하고 싶을 때 당기면 되기 때문에 어쩌면 더 정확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격을 해보면 알 수 있겠죠? 네, 이 그립에 보면 또 이 mag well이 없죠. 해서 실제 탄창을 넣었다 뺐다 하기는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 이 시합할 때는 mag well이 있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좀 더 알아보려고 합니다. 네, 한 가지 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이 back strap을 바꾸기 위해서는 망치와 요 밑에 핀을 빼는 또 핀이 필요하죠. 그래서 실제 제가 가진 것은 여기 안 맞기 때문에 지금 하나 오더 해놨고 곧 배달이 올 건데, 이것이 어떤 도구 없이 그냥 이 back strap을 바꿀 수 있게 만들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. Okay, now that's nine pin. It actually went in pretty easy. 이 스프링이 길들일 수 있게 열아홉 발짜리 다 꽉 채워놓을 생각입니다. 네, 탄창 두 개가 따라왔고 제가 또 이 CZ 탄창 두 개를 더 구입해줘. 해서 열아홉 발짜리 탄창이 총 네 개고요. 그러면 총알은 충분하죠. 또 여기에다가 이 recoil spring 십이 파운드와 십일 파운드도 구입했습니다. 또 recoil rod도 지금 오더 해놨기 때문에 곧 배달이 올 거고요. 그러면은 실제 이, 이 상태에서도 이거는 상당히 느낌은 좋아요. 근데 이 파운드를 좀 낮추면은 좀 더 부드러워질 것 같기 때문에 그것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또 red dot을 위해서 알엠알 plate도 구입을 해놨죠. 그리고 실제 저는 지금 Holosun 오공칠 Comp를 기다리고 있는데 요새 물건을 구하기 상당히 힘들어요. 그래서 못 구한다고 하면 제 씨지에 있는 Trijicon 알엠알을 사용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